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일 학년도에 생명환경화공과를 졸업을 하고 지에스 칼텍스에 다니고 있는 졸업생 이주영입니다.
저는 조선이공대학교 생명환경화공과에서 학회장을 하고 있는 십팔 학번 박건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생명환경화공과 몇 없는 여학생 이일 학번 정재은입니다.
여학생 몇 명 있나요?
제가 알기로는 한 네 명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학년에. 학회장님께서 좀 <laughs> 시조새니까 <laughs> 많이 학교 생활을 많이 아셔가지고 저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
사실 근데 다를 게 없어가지고 그냥 지나가는 남학생이랑 똑같이 봅니다. <laughs>
사실 여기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뭐 꿈도 없고 군대에서 생각이 좀 많았었거든요. 그때 이제 주변에서 조선이공대학교 생명환경화공과라는 데가 있는데 취업이 잘 되고 그냥 중소기업 아무데나 취업되는 게 아니라 대기업, 진짜 대기업으로 취업을 해서 돈도 벌고 그럴 수 있다 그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사실 화학을 전혀 접하지 못한 상황에서 취업을 진짜 할 수 있을까 약간 반신반의 하긴 했었는데 막상 들어와서 진짜 죽을 듯이 하니까 <laughs> 취업이 되더라고요.
지금 여기서 어려운 게 시험 범위가 진짜 너무 많은 과목들이 있어요. 이것도 해야 되는데 저것도 해야 된다. 근데 갑자기 아 이제 이거 해볼까 하고 딱 봤는데 시험 범위가 막 몇백 페이지 막 이러면은 하, 계절 계절 들을까 그냥 <laughs> 그냥 방학, 방학 때 나에게 맡길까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
시험 범위가 많은 과목의 이름이 뭡니까?
아, 교수님 보시면 안 되는데 <laughs> 좀 화학물질 취급관리라고. 교수님 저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이게 생명환경화공과다 보니까 저희가 화학 산업의 전반적인 걸친 곳이 정말 많거든요. 다양한 산업이 어떻게 보면 화학이랑 연관된 석유화학이라든지 아니면 뭐 바이오, 요새 뭐 제약이나 뭐 이런 쪽에서도 다양하게 할 수 있고 또 이제 반도체 쪽에서도 저희 화공과가 가는 경우도 엄청 많거든요. 사실 어떻게 보면은 산업에서 제일 이 차 산업이 저는 돈이 제일 잘, 잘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서도 가장 넓게 들어갈 수 있는 분야 중에 하나, 취업을 할 수 있는 분야도 넓은데 돈까지 많이 벌 수 있는 곳은 화공과, 뭐 전기과, 기계과 뭐 이렇게 전화기라고 하잖아요. 전화기. 그 중에 하나가 된다는 점에서 저희 생명환경화공과가 진짜 큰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또 제가 동기들을 많이 만나 보니까 또 다양한 분야에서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뭐 전문 하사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나 문과 대학교에서 오셨던 분들이나 화학을 접하지 않은 분들이 또 많이 오시는데 일단 겁 내지 마시고 오셔서 하면 되거든요. 특별하진 않은 이상 다 동일한 선상에 있다고 생각해서 누가 더 노력을 하고 누가 더 공부를 하냐에 따라서 취업의 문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겁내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, 남자분들이라면 군대 가신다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셔서 진짜 열심히 하시면 원하는 기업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